안녕하세요. 화이트 블랙입니다. 네, 이거 초콜릿 만들기 2부인데요. 네, 먼저 이쪽 안에다가 이런 걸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냉동실에 넣어주면 됩니다.
냉동실에 한 1시간?
1시간 말고
엄청 많이
한 15분 정도 해준 다음에 얼었다고 생각하시면 빼서 먹으시면 됩니다. 아, 그 전에 이걸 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이걸 넣어주시면 됩니다.
찍고 있어. 이렇게 넣어줍니다.
네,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. 네, 만져보시면 이런 게 좀 떼어져요. 아, 근데 밑에 게 다 얼었거든요? 너무 딱딱해지면 이게 못 먹게 되니까 그냥 이대로 먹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화이트 블랙이었습니다.